잔인한 세상 용서하기를 하늘이 준 기회, 하늘이 준 오늘 되찾은 내 삶의 세상 밝히리라.
네, 저도 항상 가장 그 좀 걱정되는 부분이 초연을 하고 이후에 재연에서 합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초연에서 공연하셨던 분들에 대한 약간 그 뭐랄까 되게 열망 같은 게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어, 이번에 또 뭐 박효신 선배님 이외에도 우리 어, 수호 씨랑 박강현 씨도 초연을 함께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많은 조언을 얻으면서 어, 이런 장면 장면마다 어떻게 풀어나가는지에 대한 좀 조언을 많이 얻었어요. 같은 또 그윈플렌 역할하는 배우들에게. 그래서 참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배우들에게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뭐 사실 부담감이랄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뭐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높으신 선배님이시기 때문에 저는 어, 또 존경하면서 함께 어, 작품 잘 만들어 나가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사 년 만에, 삼 년 반 만에 공연을 하다, 하는 거다 보니까 저번 주에 첫 공연을 올렸는데요. 어, 사실 시작하기 전에 내가 할 수 있을까, 그 사람들 앞에서 그 준비해온 거를 백 퍼센트 보여드릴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안고 시작을 했었는데, 어, 정말 감사하게도 그 전에 리허설 때부터 우리 함께 해주시는 배우분들 뿐만 아니라 함께 연출해주시는 분들부터 뭐 음악 감독님, 모든 스태프분들께서 칭찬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칭찬을 계속 들으니까 잘하고 있는 건가 보다 싶어서 그냥 그 분들의 말을 믿고 아, 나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그냥 했더니 또 좋은 만족할 만한 무대를 해낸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스스로 만족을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만족을 해버렸네요. 근데 예, <laughs> 전 즐겁게 잘 첫 공연을 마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아쉬운 점 없는 건가요?
저는 만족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더 더욱더 저를 더 만족시킬 수 있, 더욱더 만족을 하는 방향으로 계속 공연을 해 나갈 거고요.
네.
그리고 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좀 즐거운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무대에서 어, 그 흐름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관객들을 그래도 기쁘게 만들어 드리고 싶고 즐겁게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어, 흐름에 괜찮다면, 그리고 연출분, 연출가님께 여쭤보고 괜찮다고 하면 좀 재밌는 요소들을 넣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 공연에서는 아, 물론 모든 공연이 즐겁지만 조금 더 웃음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규현 선배님에 대해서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어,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직접 들어본 목소리 중에 가장 감미로운 좋은 목소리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어, 좋은 배우분들, 좋은 뮤지컬 배우분들, 무- 좋은 가수 선배님들 너무 많지만 어, 이번에 좀 가까이서 같이 연습을 하면서 노래하는 걸 많이 듣게 보- 듣다 보니까 진짜로 어, 제가 어, 여기 다른 선배님 너무 많으신데 <laughs> 여기 옆에도 계신데 <laughs> 저, 어, 민영기 선배님도 최고지만 <laughs> 아이고.
괜찮아.
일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괜찮아요.
규현 형 그 어렸을 때부터 들어서 너무 익숙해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십오 년 들어서 너무 익숙해졌는데 최근에 가까이서 계속 들어보니까 아, 정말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정말 목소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는 목소리겠죠. 그렇습니다.
네, 극찬 잘 들었습니다. 다음 질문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에 계신 기자님께. 네, 웃는남자 앞으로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네 시부터 티켓팅 오픈되어 있습니다. 많은 티켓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무대 뒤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금일 웃는남자 프레스콜 행사 종료하도록.